오늘 아침 신문에 보니까 이제 이 코이카에서 해외 개발 원조 사업을 하면서 새마을운동 관련 지원 사업을 대폭 줄이고 앞으로 새마을운동 관련 요소를 제거하고 새마을이란 명칭을 삭제하겠다 이렇게 했다고 그래요.
네.
이게 알고 계십니까?
아, 예. 예, 알고 있습니다.
이게 지금 국제적으로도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우리 얘기가 아니에요. 지금 콜롬비아 제프리 삭스 교수라는 사람이 이 극심한 빈곤 상태에 있는 아프리카 농촌 지역에는 새마을운동이 적합한 해법이다.
네.
이렇게 평가를 했어요. 그리고 현재 이런 거는 앞으로 방법론이나 전략을 이제 21세기 환경에 맞게 변경하면 되지 이거 자체는 굉장히 유효한 수단이다 이렇게 얘기하고 있습니다. 아니 정권이 바뀌었다 해서 전 정부 지우기다 이렇게 지금 오해받을 수가 있습니다. 이거 너무 심한 거 아니에요?
의원님,
이거는 새마을운동이라는 것은 아시아나 아프리카의 저개발 국가에서는 한국을 상징하는 아주 큰 브랜드화가 됐어요.
네.
이거는. 그거를 지금 와서 이렇게 내버린다는 것은 안 되죠. 제가 볼 때는. 아니, 새마을운동이 무슨 죄가 있다고 그 명칭까지 없애버려. 너무 과격하게 급격한 어떤 변화, 오해받을 소지가 있는 정책 변경을 하지 마라.
네.